서울도심 한가운데 빌딩 숲 사이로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 바로 종묘입니다. 세계적으로 보기 드문 긴 일자 형태의 목조 건물, 좌우로 길게 이어진 단일 평면 구조에 조선의 절제된 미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묘 앞에 초고층 빌딩이 들어선다고요? 종묘, 이곳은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사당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석굴암과 불국사, 해인사 장경판전과 함께 한국의 첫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됐죠. 유네스코는 종묘의 건축적 탁월함과 제례 등 무형유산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주변 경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고층 건물은 허용하지 않는다. 또한 서울시는 문화유산법에 따라 국가지정유산으로부터 백 미터 이내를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으로 지정하고 이 구역 안에서는 건축 등 개발 행위를 엄격히 제한해왔습니다. 이 덕분에 도심 속에서도 종묘의 고요한 풍경이 지켜질 수 있었죠. 그런데 종묘에서 불과 백팔십 미터 떨어진 세운 사구역에 백사십이 미터의 초고층 빌딩이 들어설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